자, 그래서 일단은 그 크롬, 크롬 브라우저를 먼저 한번 열어주세요. 창을 좀 조절하셔가지고 크롬 브라우저를 주로 사용을 할 거거든요. 맥을 사용하시는 분은 사파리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 지금은 이제 크롬 브라우저를 우선적으로 먼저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팀즈 화면이잖아요. 팀즈 게시물 포스트라고도 돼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 이런 링크들을 달아놨어요. 일강 요약, 여기 유튜브 추천 사이트, 유튜브 추천 채널, 특별히 에이아이와 관련된 좀 우리가 계속 지켜보면 좋은 그런 유튜브 채널을 이렇게 공유를 해놨고, 지난주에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죠? 노트 원노트라고 하는 거. 그래서 원노트에 보시면 여기에 지식나눔 강좌 개요, 일 강 초안, 이 강 초안. 그래서 요거 누르시면 지금 이 왼쪽 화면 이거를 보실 수 있고요. 지난주에 했던 인공지능 챗봇 안내 이거 한 번씩 꼭 읽어보시고 직접 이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테스트들 해보시고요. 그리고 오늘 크롬 브라우저용 ChatGPT 확장 프로그램 이거를 세 개를 설치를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작업을 할 거니까 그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팀즈에 들어오실 수 있는 분은 지금 이 팀즈에 있는 노트에 정보 나눔 크롬 브라우저용 ChatGPT 확장 프로그램 이거를 보시고, 아니신 분들은 제가 이것을 그 단톡방에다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hatGPT 확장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크롬 브라우저에서 ChatGPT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확장 프로그램, 특별히 이 세 가지를 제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이 세 가지를 설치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중요한 게 구글로 들어가셔야 돼요. 크롬으로. 그래서 혹시라도 사파리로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주소를 복사하셔가지고 크롬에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그러면 여기 크롬 확장 프로그램 Search Got for Chrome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크롬의 추가 이거를 누르시면 확장 프로그램 추가. 자, 그러면 여기 위에 크롬에서 이 부분 여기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확장 프로그램이 추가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식만 일단 기억을 하세요. 지금 설치하실 수 있으시면 제일, 제일 좋고, 그러지 않으면 여기 그 링크를 복사를 하셔가지고 크롬에다가 붙여넣기를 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에 옆에 버튼이 나온다. 그래서 크롬에 추가 이렇게 누르시면 확장 프로그램 추가. 크롬 브라우저를 저희가 기본으로 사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을 통해서 ChatGPT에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그리고 이제 ChatGPT to Notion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것은 ChatGPT에서 그거를 바로 노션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그런 이 확장 플러그인이거든요. 크롬에 추가. 자, 그럼 이렇게 하면 크롬의 오른쪽 위에 이 확장 프로그램이 세 개가 추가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게 지금 ChatGPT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ChatGPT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ChatGPT를 먼저 등록을 하셔야 되겠죠. 자, 지금까지 십 분 동안 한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다섯 개.
첫 번째, 저희는 Notion 앱을 사용하기도 하고 또 크롬에서 웬만한 것은 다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크롬에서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던 것처럼 그 ChatGPT를 어, 활용하기 위해서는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이 있으면 도움이 돼요. 그래서 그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면 크롬에서 도움이 되는데, 그, 그러기 위해서는 이 OpenAI라고 하는데 chat 점 openai 점 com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sign up을 해주셔야 돼요.
음.
ChatGPT를 가입을 하셔야 ChatGPT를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죠. Sign up 하신 다음에 Continue with Google 이렇게 하시면 그 ChatGPT에 예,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저는 이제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로그인 하시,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ChatGPT를 사용할 수 있죠. 이게 이렇게 설정이 돼 있으면 여기 Search for Chrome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아까 Search Got for Chrome. 원래 얘가 크롬용 ChatGPT라는 이름이었었는데 어저께 보니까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자, 얘는 하는 역할이 구글에서 만약에 팀즈 사용법이라고 하는 것을 검색을 했을 때 왼쪽에 나오는 것이 일반적으로 구글의 그 검색 그거잖아요. 그런데 그 옆에다가 이렇게 ChatGPT로 어, 설명이 나오는 거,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ChatGPT를 저희가 여기에 들어가서 사용하지 않고 구글이랑 같이 사용할 때 구글 창에서 그 옆에 이렇게 띄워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첫 번째 Search Got for Chrome이라고 하는 확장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확장 프로그램 요거 Youtube ChatGPT. 이거는 저희가 유튜브를 볼 때, 이게 제 채널인데요. 여기에 오른쪽에 이 스크립트를 보여주는 강의한 그런 내용이라든가 그 이런 것들의 스크립트를 받고 싶을 때 사용하는 거예요. 이거. 그다음 세 번째 확장 프로그램은 ChatGPT는 참고로 내가 검색한 그 기록들을 이 옆에 이렇게 쭉 나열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어떤 자료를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이 내용을 이 그 ChatGPT to Notion이라고 하는 이 앱을 사용을 하면, 그런데 그 전에 한 가지 이제 그 선행 조건이 있는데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설명을 매뉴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번 읽어보시고 이 확장 프로그램들을 여기에 있는 세 개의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시고, 세 번째 거는 여기에 밑에 이 링크가 설명서니까 이 설명서를 보면서 설정을 어, 따라서 해주세요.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나오냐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 ChatGPT 캡처라고 그래요. 제가 이 게-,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ChatGPT에서 검색했던 그 내용들을 노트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링크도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링크를 누르면 ChatGPT로 들어가서 그 내용을 볼 수 있도록, 이것은 이제 차근, 어, 차차, 어, 사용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또 다음에도 한번 또, 어, 다시 리마인드 시켜드릴 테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